유시민 작가가 노조 출신 설난영은 서울대 출신 김문수를 우러러 봐야지 그렇게 말했다면 비판받아야죠. 근데 그 말이 아니잖아. 당시 그 소위 학출, 대학생 출신 노동운동하는 사람과 그리고 노조원들 간의 결혼, 지금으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데 그게 유행했던 때가 있어요. 그렇게 결혼한 관계가 실제 어땠고 그게 상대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직접 보고 듣고 겪은 바에 기초해서 관계가 그래야 한다가 아니라 관계가 그랬다고 해설하는 거예요. 이 문제의식은 유시민 작가뿐만 아니라 저 방송하고 무관하게 김문수, 설난영 동시대 노동운동을 했던 분들이 최근에 이분들이 하는 말을 듣고서 그렇게 도저히 거짓말을 못 찾겠다고 기자회견을 한 적이 있어요. 이 기자...
하루는 제가 대학서점이라는 곳에 봉천사를 갔는데 설난영 씨가 제가 굉장히 친한 친구였는데 저를 본 척만 척하고 동아일보를 펼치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뭐해? 나 왔는데. 그랬더니 나 할 일 많어. 동아일보 사설도 봐야 되고 한겨레신문 사설도 봐야 되고 조선일보 사설도 봐야 되고 일본어까지 공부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김문수 씨는 그때 설난영 씨가 갖다 준 밥을 서점에 쪽방 안쪽에서 밥을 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소리를 질렀어요. 야! 노동자 출신하고 결혼했으면 있는 그 자체로 존중해야지. 이게 뭐 하는 짓이냐. 그럼.
남편 김문수 씨가 자기한테 맞추려면 공부해야 한다고 설난영 씨를 아마 독촉했나 보고, 그래서 절친인 자기가 갔는데도 아는 척도 안 하고 그런 사람하고 가까이 지내지 말라고 했나 보죠.